공격에서는 잔루가 넘쳐났고 수비에서는 집중력이 부족했다. 답답한 경기력을 보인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는 결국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기아는 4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LG 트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2-8로 패배했다. 전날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한 기아는 시즌 전적이 4승 7패가 됐다. 이날 기아는 타선에서 10안타와 5볼넷을 기록했다. LG도 같은 수치를 냈지만 득점에서는 큰 격차가 벌어졌다. 결정적인 순간에서 마무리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기아의 잔루는 무려 13개였다. 15명의 주자가 출루했지만 단 2점을 제외하고는 모두 잔루로 남았다. 기아는 상대 선발 송승기를 상대로 나쁘지 않은 공격을 펼쳤지만 1회 변우혁의 2타점 적시타 외엔 결정적인 장면이 없었다. 2회 초에는 2-4-1, 2루 기회를 맞았지만 패트릭 위즈덤이 삼진으로 물러났고 3회 초에는 1-4-1, 2루에서 한준수와 최원준이 연속으로 범타로 물러났다. 4회 초에도 2사 뒤 이호성과 위즈덤이 안타를 쳤지만 나성범의 타구가 2루수 정면으로 향하며 득점에 실패했다. 송승기 강판 후인 6회 초에도 2-4-1, 1루에서 나성범이 우익수 뜬공에 그치며 기회를 놓쳤고 7회 초엔 선두타자 최형우의 2루타 이후 3명이 연속 범타로 물러났다. 기아는 9회 초 마지막 공격에서도 2-4-1, 1루에서 한준수가 삼진을 당하며 끝까지 잔루를 쌓았다. 수비 또한 아쉬움이 컸다. 공식 실책은 공개였지만 기록되지 않은 실수가 여럿 나오는 등 집중력이 떨어졌다. 1회 말이 시작이었다. 선취점으로 2점을 앞선 기아는 2사 후 양현종이 오스틴 딘에게 볼넷을 허용했고 문보경이 중견수 방향으로 타구를 보냈다. 문보경의 타구는 힘있게 뻗었지만 잡기 어려운 공은 아니었다. 그러나 중견수 최원준의 글러브에 들어간 공이 빠졌고 이 틈을 타 오스틴이 홈을 밟았다. 이후 중계 플레이가 느려 문보경은 3루까지 진루했다. 곧이어 김현수가 적시타를 치며 기아의 리드는 순식간에 사라졌다. 2-4로 뒤진 7회 말에도 수비가 문제였다. 무사만루에서 문보경의 타구가 1루수 방면으로 향했지만 위즈덤이 처리하지 못했다. 병살까지는 어려웠더라도 최소한 아웃카운트를 늘릴 수 있는 타구였지만 이 타구가 2루타가 되며 주자 2명이 들어오고 무사 2, 3루가 이어졌다. 결국 2점을 더 내주며 점수는 2-8로 벌어졌고 사실상 승부는 끝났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경기 전 내야수 홍종표를 2군으로 내리며 팀이 어려운 상황일수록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선수들에게 메시지를 전했다. 그러나 이날만큼은 감독의 메시지가 전혀 통하지 않았다.
기아는 공수 모두에서 승리와는 거리가 먼 경기를 펼쳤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초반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가운데 사령탑은 선수단 전체가 부담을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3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삼성 라이온즈와의 시즌 2차전을 앞두고 모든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선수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 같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기아는 전날 삼성전까지 포함해 정규 시즌 개막 후 9경기에서 3승 6패, 0.333의 성적을 기록했다. 두산 베어스, 한화 이글스와 함께 공동 8위에 자리하고 있다. 주요 내야수 3명이 빠진 상황이 아쉬움을 남긴다. 개막전에서 이탈한 3루수 김도영을 시작으로 유격수 박찬호, 2루수 김선빈까지 모두 경기에 나설 수 없었다. 김선빈은 박찬호의 복고일인 5일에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될 예정이다. 불펜 투수들의 부진도 문제다. 다만 최근 조상우가 두 경기에서 실점 없이 등판한 점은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다. 3일 현재 조상우의 시즌 성적은 6경기 4 3분의 2이닝 1패 2홀드 평균 자책점 1.93이다. 조상우에 대한 질문을 받은 이범호 감독은 날씨가 차가운 편이고 경기가 계속되면 조상우의 구속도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인다며 구속뿐만 아니라 제구도 중요하다. 현재 구속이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본인이 잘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또 이 감독은 상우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타자들이 많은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어서 투수들의 부담이 커지는 것 같다며 선수들에게 부담을 가지지 말라고 이야기했지만 모든 상황이 어려워 선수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 같다. 나도 선수들도 그 부담을 이겨내야 한다고 강조했다. 기아는 2일 경기에서 2-4로 패했지만 패트릭 위즈덤의 4경기 연속 홈런과 선발 투수 김도현의 훌륭한 투구에 위안을 얻었다. 위즈덤은 지난달 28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부터 2일 경기까지 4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했으며 김도현은 6이닝 5피안타 1사사구 7탈3진 2실점으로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다. 이 감독은 도현이는 원래 구위가 좋았고 선발 투수로서의 의지가 강했던 것 같다. 준비를 정말 잘한 것 같다. 스프링 캠프에서 진지하게 훈련하는 모습을 봤고 구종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한 것 같다. 선발 투수로서의 미래가 기대된다며 비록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지만 도현이에게 승리가 돌아오는 날이 올 것이라고 김도현을 격려했다. 위즈덤의 최근 활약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타석에 들어설 때 긴장했지만 다른 리그에서 새로운 경기장에서 뛰면서 부담이 있었을 것이다.
심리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한 것 같다며 홈런을 치고 나서 부담이 줄어들면서 페이스를 찾은 것 같다. 다른 선수들이 돌아올 때까지 위즈덤이 계속 좋은 성적을 내길 바란다고 말했다. 3승 6패, 최하위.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출발이 순탄치 않다. 시련의 봄이 찾아왔다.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기아는 부상이라는 악재에 시달리고 있다. 핵심 내야수들이 줄줄이 부상을 당했다. 지난달 22일 홈 개막전에서 지난해 최우수 선수 김도영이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전력에서 이탈했고, 핵심 유격수 박찬호도 25일 경기에서 무릎 염좌로 빠졌다. 여기에 주전 2루수 김선빈까지 최근 왼쪽 종아리 내측 근육에 미세한 손상을 입어 정상적인 출전이 불가능해졌다. 이제 김선빈은 대타로만 출전할 수 있다. 김선빈은 당분간 대타로 엔트리에 남아있지만 5일 박찬호가 복귀할 때 자리를 바꿀 예정이다. 특히 김선빈은 부상 전까지 9경기에서 타율 0.423, 26타수 11안타, 6타점으로 활약을 펼쳤기에 그의 부상 이탈은 매우 아쉬운 상황이다. 연이어 발생한 부상으로 정상적인 전력 구성이 어려워졌다. 다행히 수비와 타선은 잘 버티고 있다. 내야 유틸리티 플레이어인 김규성이 수비와 공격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하고 있다. 9경기에서 타율 0.391, 23타수 9안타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두르고 있다. 9번 타순에서 상위 타선과 클린업 트리오에게 기회를 이어주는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 또한 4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 중인 패트릭 위즈덤과 나성범, 최형우 등 중심 타자들이 타선에 무게를 더해주고 있다. 문제는 마운드이다. 기아의 팀 평균 자책점 1은 4.78로 리그 8위에 그친다. 선발 ERA만 따지면 리그 1위 2.68, 지만 구원진 ERA는 7.88로 최하위권 9위이다. 시즌 6패 중 4패는 불펜에서 발생했다. 믿었던 필승조 전상현 4경기 ERA 15.00, 곽도규 5경기 ERA 18.00, 정해영 3경기 ERA 9.00의 부진이 큰 영향을 미쳤다. 이들은 버티지 못하고 있다. 다행히 조상우와 최지민이 6경기에서 1회 1.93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들만으로 모든 경기를 막을 수는 없다. 필승조 투수들의 부활이 절실하다. 핵심 내야수들이 복귀하고 불펜진이 정상화될 때까지 기아는 버텨야 하는 봄을 보내야 한다. 예상보다 빨리 찾아온 위기를 우승팀 기아가 어떻게 극복할지 관심이 집중된다.